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남자 K입니다. 어제부터인가요? 지금 녹음하고 있는 게, 어, 사월 십일에서 십일일 넘어가고 있는 저녁인데, 어제부터 <laughs> 제 팟캐스트에 제가 이 방송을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이제 했잖아요. 그때 이후로 처음으로, 어, 하루에 구독자가 백 명 가까이 증가했는데 이게 처음입니다. 예. 지금 얼떨떨해요. 그래서 제가 어제 팟캐스트 들어갔다가 뭐지? 왜 이렇게 올라가지? <laughs> 했는데, 아, 아마 이게 제가 생각하기로는 사월에 추천 팟캐스트가 어떻게 운이 좋게 선정이 돼서, 어, 그쪽 보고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경로를 아무리 생각해도 팟캐스트를 거의 이제 한 삼 년간 해오면서, 마-, 삼 년 차로 해오면서 이렇게 갑자기 구독자가 증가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아마 그게 이유지 않을까? 예, 하는 생각이 들어서, 혹시나 제 팟캐스트 어제부터 새로 와 계신 분들, 새로 와주신 분들 이제 많으시잖아요. 어, 어떻게 알게 됐는지 혹시 댓글 달아주실 수 있으시면, 어, 댓글 한 번만 좀 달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이, 뭐, 예, 기분은 좋습니다. 행복하고요. <laughs> 예, 뭐, 제가 드린 어떤 이야기들, 어, 더 많은 분들이 들어주신다는 거, 누군가 저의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 되게 감사하고 또 그리고 되게 보람되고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어, 네, 뭐, 새로 오신 분들 굉장히 열렬한, 어, 저의 모든 마음을 담아 <laughs> 네, 환영합니다. 네, 환영의 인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더, 어, 책임감 가지고 더 열심히, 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지난번 방송 말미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류호정 후보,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요. 어, 뭐 제가 이걸 굳이 번외편으로 빼지 않은 이유는 정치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예전에 그 확률형 아이템 관련된 거 얘기하면서 김병관 후보, 지금 현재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죠.
이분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어, 비판했던 부분도 있고, 이분이 게임업계를 대표한답시고 갔는데 그게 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이분이 게임업계를 대표하는 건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같은 걸로 이번에 새로 된 국회에서 뭐 나름 그런 뭐 게임계 넘어가서 뭐 IT 업계를 뭐 나름 대표하겠다, 뭐 해고 노동자를 대표한다, 뭐 이렇게 나온 게 이제 류, 류호정 씨, 류호정, 예, 그분이잖아요. 그분에 대해서도 이분이 앞으로 이제 뭐 국회에 나간다면 게임 업계를 넘어서 뭐 IT 업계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적합한지 아닌지에 대해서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겠죠. 제 개인적인 분석 이런 거는 어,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오늘, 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자, 먼저, 어, 아까 말씀드린 김병관 씨, 김병관 국회의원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이분에 대해서, 어, 비판했던 논조는 일단 제일 크게 첫 번째는, 어, 일단 이분이 회장이잖아요. 이사회 의장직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처음, 처음에 되게 의아했어요. 뭐 이분 평판은 제가 지인들 통해서 알아본 바에 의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네, 나름 그 회사에서 나쁘지 않았었는데, 다만 의아했던 건 이 사람이 게임계를 대표한다고 나갔어요. 근데, 어, 제가 한국 게임업계에서 일했을 때 제 경험으로 비춰보면 이 의장이라든지 뭐 사장 내지 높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게임 회사에서, 게임업계에서 그냥, 어, 그냥 구름 위에 있는 존재 같은 느낌이거든요. 회사에 거의 잘 안 나오시고 잘 뭐 보이지도 않고 일반 직원들이랑 얘기할 기회도 없고, 뭐 당연히 이 뭐 게이머 회사 내부에서 이루어진, 개발팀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일들, 뭐 업무 팀 간의 협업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완전 이제 논외 그냥 존재하지 않는 <laughs> 구름 위에 떠 있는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죠. 예. 근데 이런 분이 갑자기, 어, 민주당 비례로 들어가서 게임계를 대표하겠다. 과연 이분이 게임계의 어떤 부분, 뭐 대표들이 얘기하는 뭐 수익을 극대화하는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얘기할 수 있겠다 싶었지만, 과연 이분이, 어, 뭐 업계 노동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업계 내부에 있는 뭐 고쳐야 할 것들 이런 것들을 과연 대변할 수 있을까? 예, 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항상 물음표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이분은 결정적으로 무엇보다도, 어, 온라인 게임 결제한도 폐지, 본인이, 어, 웹젠에 <laughs> 주식을 여전히 많이 가지고 있고 의장이고, 어, 그런 의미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게임 이 결제한도 폐지했을 때 제일 이득 보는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김병관 씨거든요. 이분이 자기가 국회에 가서 자기한테 가장 이득이 되는 걸, 어, 그 당장 수익이 되는 걸 막 추구한다? 이게 이치에 맞나? 뭐 하자는 거지? 네, 이, 이런, 네, 의문이 들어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비판을 했었습니다. 네, 확률 아이템 특집할 때 뭐 궁금하신 분들은 혹시 못 들으신 분들 계시면, 어, 제 확률 아이템 특집편 쭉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이번에는 이제 그 정의당 비례 무려 일 번입니다. 이 류호정 씨가 이제 국회에 진출을 하려고 하는데, 뭐 저는 그 유명한 뭐 대리게임 논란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은 제가 기본적으로 롤을 안 하고요. <laughs> 롤을 할 줄을 모릅니다. 그냥, 그냥 뭐 한두 판 해봤을 정도라서 아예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 대리게임을 한 게임도 모르고, 그리고 대리게임 논란 자체를 다루는 것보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이 과연 게임계와 IT 업계를 뭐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어, 전문성을 갖추고 있느냐, 예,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대리게임 논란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릴 겁니다. 예. 대신에 제가 오늘 딱 두 가지만 조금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예. 뭐냐면 첫 번째는 일단 진정성입니다. 예. 이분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별 말이 없다가 대리게임 논란 이후에 엄청 시끄러워져서 막 이 얘기 저 얘기 다 나왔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서 뭐 당연히 국회의원을 한다는 사람, 국민을 대표해서 국회에 가겠다는 사람이면, 그것도 비례대표로 가겠다는 사람이면 그런 의혹들에 대해서 정말 깔끔하게, 예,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노력을 다해서 어, 해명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제 개인적인 판단했을 때 굉장히 그게 부족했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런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추구하는 것과 맞지 않게. 예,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첫 번째로 어, 자기가 이제 이런 거 해명한답시고 인터뷰했던 모든 방송들이 게임을 모르는 진행자라든지 혹은 게임에 대한 전문적인 질문을 하기 어려운 그런 방송들에만 나가서 어, 좀 답변한 것도 있고, 일단 제일 크게는 뭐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주식백과라고 그 김성회 씨라는 분이 유튜브에서 하는 게 있는데, 그분은 어떻게 보면은 개발자 출신에 그리고 게임도 열심히 하시고 게이머와 이자 개발자로서 굉장히 이 여러 가지 논란에 대해서 보다 본질적으로 이 지금 게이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궁금증들에 대해서 제대로 된 질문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했는데, 그 방송 내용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돌연히 정의당 쪽에서 이쪽 그 게임 전문 채널 인터뷰는 취소하고 나머지 인터뷰는 다 정상적으로 어, 진행을 했다라는 그걸 접하고 어? 뭐지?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 게임 전문 채널과 장시간에 걸친 인터뷰는 안 하고 다른 채널만 한다? 음, 약간 거기서 저는 좀 이게 과연 어, 적극적인 해명을 하는 사람의 그런 뭐 그건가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일반적인 방송에 나가서 의혹을 해명한 부분들도 정말 그냥 다 물음표 투성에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도 정확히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받고요. 뭐 예를 들면 김현정의 뉴스쇼라고 거기 출연해서 나름 거기 진행자가 본인 스스로가 <laughs> 게이머가 아닌 것 같은데도 되게 질문을 날카롭게 했었는데, 질문 중에 하나가 그 대리게임 관련돼서 나중에는 이제 그 다시 떨어진 랭크를 본 계정 자기 거를 열심히 해서 다시 다이아를 달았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러면 그때 다이아 올릴 때 아예 새로 계정을 파서 이 논란을 그때 그게 잘못됐다고 인식을 했다면 그 새로운 계정에서 해서 아예 밑바닥부터 쫙 다이아 올려놨어야 맞는 거 아니냐라고 딱 질문했더니 이분이 갑자기 아 근데 제가 원래 계정에 좀 뭐 정이 있고 그리고 뭐 어 그때 그랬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좀 얼버무리면서 답변을 했단 말이에요. 그거부터 시작해서 제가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그 김현정의 뉴스쇼 다시 보기 하시면 이 류호정 씨가 인터뷰한 게 나오거든요. 그거 보면은 아마 대부분 저랑 <laughs> 비슷한 인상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제기된 그런 의혹들에 대해서 답변하는 모양새를 봤을 때 과연 이 사람이 진정성 있게 자기의 모든 걸 이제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느냐라고 봤을 때는 전 조금, 예, 물음표, 예, 의문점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예, 그건 좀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분명히 들고요. 그리고 어, 뭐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겠죠. 네. 두 번째는 전문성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솔직히 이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네, 이 말씀은 핵심적으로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비례대표라는 게 이분이 무려 정의당의 일 번 비례대표잖아요. 근데 비례대표라는 게 제가 이해하는 바에 있어서는 뭐 제가 그런 정치적인 지식이 부족해서 비례대표의 정확한 정의를 어 뭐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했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면, 제가 알고 있는 비례대표는 각 분야에 전문성이 매우 뛰어난 분들, 정말 그 분야에서 인정받는 분들이 이제 국회에 가서 그런 분야에 도움이 되는 일들을 뭐 하기 위해서 간다. 예, 뭐 이렇게 해서 만든 제도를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포지셔닝 하신 게 게임계를 넘어 IT 업계 전반적인 그런 노동 문화를 뭐 변화시키고 뭐 이런 거, 그리고 젊은 청년층을 대변하고 이렇게 나왔잖아요. 일단 자, 과연 게임업계 경력이 전체 다 합쳐서 삼 년 남짓 하신 분, 그 와중에도 이제 여러 가지 인터뷰를 봤을 때 한 팀에만 오래 계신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뭐 이 업무도 했다 저 업무도 했다가 계속 업무 바뀌시고 스트리밍도 했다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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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마케팅도 했다가 뭐 기획도 했다가 뭐 이렇게 봐서는 어느 한 팀에서 꾸준히 적어도 이 년 이상 있으면서 뭐 게임을 개발을 처음 끝까지 해봤다든지, 아니면 뭐 라이브를 해봤다든지, 아니면 뭐, 뭐 운영팀 내부에서 여러 가지 처음 끝까지 어떤 걸 만들어서 뭐 해봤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기에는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비춰봤을 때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거든요. 근데 어, 이 각 분야에서 정말, 어, 인정을 정말 잘 받은 그런 사람들이 가는 이 취지로 만들어진 비례대표에 과연 어, 업계 경력이 삼 년 남짓한 이 류호정 씨가 게임 업계를 넘어 IT 업계 전반적인 것들을 대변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좀 전문성이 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조금, 어, 자기의 그 능력 밖의 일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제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게 저는 그렇게, 어, 생각을 해요. 차라리 이분이 그냥 뭐 젊은 이 뭐 청년층을 대변함과 동시에 이 게임을 좋아하는 그런 여성분들, 우리나라 압도적으로 그, 그런 남성 유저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반면에 여성 유저들이 굉장히 비율적으로 되게 작은 편인데, 그분들을 좀 더 대변하면서 아, 뭐 여자, 여자들도 얼마든지 게임하고 즐기고 이제 뭐 이게 뭐 게임이라는 게 굳이 성별 나눠서 할 게 없다, 다 같이 좋아할 수 있는 거다, 게임하는 여자들도 얼마든지 있다, 이런 것들을 조금 보여주는 그런 걸 대표한다 그러면 저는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다, 뭐 이분 뭐 어느 정도 게임 쪽 그래도 뭐 경력이 있으시니까 게이머로서도 활동하기도 했고 뭐 스트리머도 하기도 했고 게임을 좋아하는 거는 뭐 경력상 보여지니까요. 근데 어 그게 아니고 게임 업계와 IT 업계를 뭐 이런 걸 대변하겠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네, 저는 경력에 비해서 굉장히 전문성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뭐 좀 우려가 어, 확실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뭐 이 정도 다 드린 것 같은데, 제가 이분의 그 이 방송을 저도 뭐 루머를 가지고 말씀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리서치를 좀 많이 해봤는데, 제가 지금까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이분이 이 자기의 그 롤, 그 실력 이런 것들을 뭐 가지고 뭐 취업이라든지 이런 데 전혀 뭐 아예 이득을 보지 않았고, 뭐 아무것도 내가 이걸 가지고 뭐 한 게 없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음, 뭐 거기에 꼭 반하는 식으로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게임업, 대한민국 게임업계에서 여성인데요. 젊은 여성인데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고 실력도 굉장히 뛰어나다는 건요, 게임업계 내에 있으면서 무조건 도움이 되지 도움이 안 될 리가 아예 없습니다. 이분이 게임 회사에서 있는 것 자체, 이분의 발언 하나, 이분의 행동 하나에 모든 거에 힘이 실립니다. 예, 그거 자체만으로도요. 제가 왜 이렇게 확실히 말씀드리냐면, 제 방송 오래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게임 개발자들 중에 게임 아는 사람 정말 많다고 제가 수십 번 강조했잖아요. 예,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은 게임 회사 내부에서 여성으로서 게임을 정말 좋아해서 게임 회사에 입사한 분, 예, 그런 사람들의 비율 몇 퍼센트나 될까요? 예? 아니, 우리나라 대다수가 게임하는 분들이 남자인데 그 남자들도 게임 회사에 있는 사람들 중에 게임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정말 줄어들었는데, 그럼 여성 비율은 얼마나 더 작겠냐고요. 그 와중에 게임 회사에서 게임 잘하고 좋아하는 그런 스펙 이런 거 가지고 단 일도, 단 일 퍼센트도 어, 이득 본 게 없다?
예, 그 이득을 뭘로 정의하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전 적어도 게임 회사 생활하면서 게임 업계 내에 있으면서는 그 부분이 무조건 무조건 그 자기가 그 롤을 그 되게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이 사실 자체가 엄청난 이득이 됐을 거라고 저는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 정도는 류호정 후보가 뭐 정의당이 삼 퍼센트는 받는 게 거의 기정사실이잖아요. 그분도 못 받을 확률은 굉장히 낮으니까. 그럼 국회에 가실 텐데 앞으로라도 그 부분에서만큼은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거는 어 저는 거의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봅니다. 예. 게임에서 내부에서 자기가 그 가지고 있는 그 롤 실력자다라는 거. 음? 게임업계 내부에 게임, 대한민국에서 게임하는 사람이 누구나 다 한 번씩 들어와서 그 게임에 굉장한 실력자라는 그 타이틀이 게임업계 내부에서 자기가 활동하면서 게임업계 내부에 커리어 쌓아가면서 단 일 분도 도움이 안 됐다? 일 퍼센트 도움이 안 됐다? 아무 이득을 안 봤다? 예, 전 그건 좀, 음, 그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건 조금, 그건 좀 사실에서 많이 벗어난 이야기다라고, 어, 게임업계에서 나름 이천오 년부터 쭉 일하고 있는 제 개인적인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는, 예, 그거는, 어, 예, 조금 말을 잘못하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 부분만큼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 포지션이 얼마나 유니크한 포지션인지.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좀 정리하면 오늘은 류호정 후보가 과연 게임업계와 아이티 업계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되는 거기에 얼마나, 어, 적합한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느냐에 대해서 한번, 어, 제 나름의 관점에서, 어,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 뭐 여러 가지 저랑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뭐 제가 뭐 잘못 알고 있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에 있어서 뭐, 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뭐 한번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거나 뭐 질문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뭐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댓글 있으면 최대한 많이 이제 방송에서, 어, 같이 다루고, 어, 제가 답변도 드리고 소개도 해드릴 예정이라, 어, 댓글 뭐, 뭐 지난 방송 이번 방송이건, 어, 관련된 건 뭐 제 방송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어, 답변 꼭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좀 오늘은 반정치 반게임 <laughs> 관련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게임 업계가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개발자 K의 게임 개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K였습니다.